선생님, 여기가 도심 속의 폐가인데 오래됐습니다.
응. 그치. 그 오래됐지.
네.
응. 부잣집이라니까, 여기.
부잣집.
겁나 부잣집이지, 옛날 같으면.
네.
겁나 부잣집이야, 옛날.
여러분들은 창문에 뭐가 보이나요, 지금? 선생님, 뭐가 보여요, 선생님은?
지금은 안 보이지.
지금 안 보여요.
이거 지금 겉에 샤시야, 이거. 안에 샤시 저기 안에 있어. 올라가 볼까?
올라가 볼까요, 한번 일단?
아, 오늘 눈까지 와갖고.
여러분 이제 안에 들어가면 깜깜하니까 안에서는 적외선을 켜겠습니다.
우리가 처음 밟는 거야? 우리가 처음 밟는 거야?
그러네, 우리가 처음 봤네.
어? 고양이지 개가 밟았어, 한번. <laughs> 어?
자, 적외선을 바꾸겠습니다.
와, 여기 왜 이렇게.
뭐야?
우와, 소주.
소주가 있는데? 잠깐만, 여러분, 잠깐만.
와,
이게 들어가 되는 거야?
사람 사는 거 아니야? 여기는?
소주가 새 거야.
소주. 이거 지금 두꺼비인디? 진로.
예. 네.
난 또 술을 못 먹어도 다 알아.
아니, 그대로 있는데? 괜찮은 거야?
근데,
빙수자 있는 거 아니야?
따져 있어.
따져 있어? 먹던 거야? 먹던 거야? 아니, 저 두꺼비 진짜 오랜만에 본다. 저거 알아, 두꺼비?
잠깐만요. 일단 문을 닫고.
응. 저 두꺼비라고 저거 아냐, 너? 전기 계량기야, 저게.
몰라요. 어머.
<laughs> 옛날 스타일, 그지? 옛날 스타일이야. 원래 여기 들어가 있어야 되는데, 이게? 여기에. 옛날 거 다.
그러네.
아니 근데 진짜
어머!
차단기인데.
누가 사는 거 아니야. 우산도 그대로 있잖아요.
그렇지, 너무 깨끗하지.
우산 봐봐요. 우산 그대로 있어.
문 열면 으아! 뭐 튀어나오는 거 아니야?
와, 아이씨 깜짝이야.
옆에 봐봐, 거울 봐, 거울, 거울.
<laughs> 거울.
와, 뭐 거울을 가로로 딱.
아 깜짝이야.
문 열리긴 열려? 열어봐. 열려? 우리 신발 벗고 가야 되는 거 아니야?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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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여기 절대 못 열려?
무서운데? 나무 바닥이에요.
무서운데?
와 대박이다 진짜.
이 옛날
말이
집이야. 오리지널.
맞아요.
내가 어렸을 때 그런 옛날. 근데 왜 이렇게 차냐, 바람이? 공기가
와.
바람 소리 들려요. 안에서.
근데 아니 문을 열었는데 찬바람이 나와.
공기가 차갑다. 아까 밑에하고 완전 찬바람이 확 나오는데?
여긴 아닌데.
창문 다 닫혀있는데?
아씨 깜짝이야. 아씨 깜짝이야.
얘가 짧아서 그래, 다리가. 이거 진짜, 와. 우와, 씨. 이거 진짜 부자다.
우와.
왜 이렇게 추워, 여기는? 겁나 춥네. 여기 뭐 입고 있다, 와.
이게, 에?
와, 2층도 있어요, 선생님.
이거 진짜 완전 우리 옛날 살던 나 살던 집 같은 구조야, 이거 지금. 이게 옛날 그런 거예요. 이 벽도 도배 안 해도 되는 거고, 옛날에 이랬었어요.
네.
옛날에 나 어렸을 때가.
네. 이런 거 있고요, 이런 거.
와. 그렇지, 저거 봐봐.
어머, 이거 뭐야?
와, 와, 이 선풍기 뭐야, 이거, 와, 이거 70년대 거야.
네.
이게 있었다고, 옛날에 우리도. 이게 뭔지 알지, 히터.
히터.
바로 여기 방바닥 보일러 안 들어오니까.
선생님, 저 안에서 이상한 소리 나요. 저기 이제 문 열린데.
어?
조용히 해봐요.
물소리. 물소리 들었어, 안 들었어? 물소리 들었어, 안 들었어?
들었어요.
물소리 왜 나? 사람 살아? 설마. 아, 나 이거 기분 나빠, 이거 식탁 때. 딱 문 앞에 딱 지키고 있잖아, 지금.
네.
어?
어? 또롱또롱또롱또롱 소리 나는데?
뭔 소리야? 뭔 소리 나니? 아니, 근데.
이런 난로는
어? 휘파람 소리 났지?
휘파람 소리 나.
이 인형은 뭐 어쩐다, 이거 보여요?
네, 인터폰.
인터폰이가.
딱 들면 귀신 소리 들리는 거 아니야? 한번 해봐요.
아씨. 진짜 오래된 거거든.
네.
알고 있죠?
네.
전자동이에요, 그래도 이게. 옛날 거로 말하면. 최초 나오고, 와, 씨. 어머, 깜짝이야. 내 씨.
왜요?
아, 핸드폰이 진동이 울려서. <laughs> 아, 여기 되게 춥다.
너무 추워요, 선생님. 지금 저 지금 떨고 있잖아요.
밖에보다 더 추워요.
밖에보다 더 춥죠?
손이 떨려요, 지금.
밖에보다 더 춥다고 그러면 뭐가 있다는 뜻이거든? 여기 뭐지?
쇠 똥똥똥똥 떨어지는 소리 났는데?
저 뭔 소리 났어? 어디서 났어, 소리가?
나 가만히 있었어.
나 아무 짓도 안 했어, 나도.
2층에 소리 나는 것 같은데.
어?
아씨.
여기 소리 장난 아니게 들리네, 여기 지금. 물소리 들려.
아니, 어떻게 이렇게 분위기가 다를 수 있지?
같은 건물인데 이렇게 다르냐?
일단 저기 문을 열어볼게요. 저 오쌤 뒤에 있는 문. 무슨 방 같은데. 열어보세요.
자, 손으로 친다, 나를 빨리 열어보라고. <laughs>
오, 씨, 깜짝아.
와우!
뭐야, 뭐야, 뭐야.
야, 자개장 봐.
어머, 어머, 어머.
자개장 봐. 와. 이 자개장이 비싸다는 거 알죠, 지금은?
예.
굉장히 부자였다니까. 이 자개장 겁나 비싸요, 지금. 와, 이거. 와, 씨. 할머니가 확 느껴진다.
예, 할머니가?
환장하시. <coughs> 기침한다. 할머니가 느껴져. 여기서 할머니가 있었나 봐. 이게 할머니가 쓰던 거야, 물건이.
어? 아, 소리 많이 나는데, 여기?
소리 나죠, 소리 나죠, 여기서.
그림까지 있어. 옛날 그 저거 안 돼.
저런 거 만지면 안 되죠.
풍경화 같은 거잖아. 옛날 그 민속 그림 같은 거잖아.
예, 예, 예.
이거 지금
귀신이 선생님, 어떤데 영화나 보면 귀신이 저 풍경 하나 이런 그림에도 막 들어가던데?
아, 추워. 들어가 있지. 추워.
아, 진짜요? 어떻게 쏙 들어가?
나 지금 너무 춥다. 여기 왜 이렇게 춥냐? 아니, 미치겠네, 추워서.
들어가 봐요.
또 소리 난다. 방바닥에 왜 소리 나지?
바닥에서 소리 나죠, 계속.
왜 그러지? 아니, 이게 진짜 오래된 가구예요. 이 다 지금 진짜 오래된 가구예요. 이게 차잔스라 그래, 우리 거실에.
예.
와, 진짜. 이거 뭐, 앨범, 액자, 와, 이거 만지기 싫다. 액자 있다.
아, 액자, 이거, 그쵸.
안 만질 거야.
맞아, 예.
안 만지고 싶고, 이 문을 한번 열어볼까?
예.
이거 진짜 비싼 거야. 오우씨.
오, 뭔 소리야?
아니, 이거.
뭔 소리야? 뭐 이상한 소리 났는데?
할머니가 이러잖아.
이런 소리.
그렇지. 이러죠?
예.
근데 너 할머니를 보긴 봤거든. 근데 머리가 빠글빠글. 뭐 이분이 언제 돌아가셨는데 머리가 좀 파마머리야. 뽀글이. 와우, 소름 끼쳐.
어, 씨, 깜짝아.
어우씨. 아, 이분, 이거 정말 할머니가 쓰던 물건이야.
예.
들었지? 한숨 쉬는 소리.
응.
한숨 쉬는 소리 들렸어?
예.
하, 이러잖아.
예.
만지지 말라는 건가 봐. 이거 나와야 되는데, 영화가 나한테 나와야 되는데 안 나와.
왜 그러지?
분명히 내가 느끼고 있는데, 형체까지 느끼고 있는데,
예. 어? 2층에 소리 났어요. 뒤에서 계속 쿵 소리 나.
그제?
예. 어?
숨 쉬는 소리가 들리네, 여기서.
그쵸. 숨 쉬는 소리 들리죠. 어?
나는 뭐, 여기서 숨 쉬는 소리, 저 장롱을 열어볼까, 더?
열어봐요, 다시 한번.
저거 붙박이장이거든, 뒤에가?
예.
저 뒤에 붙박이장이에요, 저건 열 수가 없고, 지금.
예.
할머니 지금 나와봐요. 나한테 보여줘야지, 내가. 이렇게 접신을 하던가. 야, 씨.
예.
내가 이거 하나만 보여줄게.
예.
저 대가리 있는 텔레비 봤어요?
예. 브라보 TV.
뒤통수 있는.
예, 그쵸.
와, 저거 언제 거야?
옛날 TV.
어? 이거 붙박이장 속 측에서 소리 나.
이 장이죠, 이것도.
이거 장이야. 붙박이장이야. 이거 소리가 난다고, 지금. 문을 열어놨잖아, 저거.
그러네. 문이 살짝 열려있네.
아니, 이거 만질 수가 없어.
문이 살짝 열려있어요. 근데 막혔어요, 지금. 이런 거예요, 지금.
그치, 이거로 다 막혔고.
그래서 여기.
이거 아까 열었던 거다.
그래서 한 번만 열어봐. 못 봤어요, 저는. 소리만 들려가지고.
이게 여자들이 이 속옷 넣고 하는 데거든, 이거 옛날에?
예, 예.
와, 이거 우리 엄마 옛날에 쓰던 거다. 비었어. 옛날에 신문지 깔고 옷 났잖아.
몇 년도예요, 신문지? 그럼 대충 알 수 있어.
이거?
이 집 몇 년 됐는지.
아씨, 어떤 거야?
아니, 글자가 밑으로 되어 있잖아요.
와, 옛날 신문 같은데?
글자가 이렇게 되어 있잖아. 가로로 안 되어 있고.
그치? 몇 년도예요, 선생님?
95년?
95년?
응.
1995년 거?
어.
순진이다, 순진.
그럼 30 몇 년 됐지, 지금.
와.
그러니까 할머니가 머리가 빠마 머리.
아.
불타마. 빠마 머리야. 할머니가.
아.
소름 끼쳐.
여기도.
이게 안 열린다고. 이 겹치기가 돼서 이게 지금 원래.
<laughs> 선생님 너무 쉽게 열린 거 아니야?
열린다. 어씨, 열리네, 그냥. 아, 아파요, 아파!
뭐 없죠? 예, 뭐 없죠, 근데. 뭐 없는 것 같은데? 뭐 없어. 깨끗해. 깨끗해, 깨끗해.
피디님 저거 뭐야?
예?
저거?
지금 뭐야?
이 문 열리는 거지, 저거 지금. 아니구나.
예, 아니야.
앞쪽이야.
여긴 없어요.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와, 오씨, 손 시려 막. 와, 손 깨질 것 같네, 나. 이거 완전 이런 적이 없는데, 내가. 뭐가 있는 것 같아, 여기 지금. 이렇게 온기가 안 좋아? 와, 씨, 나 손 너무 시려운데, 지금?
와, 주방이야? 주방 진짜 무섭게 생겼다, 저기. 와, 여러분 봐보세요.
어디 집이다. 우리 집이래, 할머니가. 할머니가 지금 나 접신한 게 아닌데 자꾸 뭐가 느껴지는데 우리 집인데 왜 자꾸 문 열고 다니라 그러는 것 같은데?
예. 예. 아, 씨, 어떻게 해요, 그러면?
접신은 안 돼. 내 영적으로 눈으로 이렇게 감으면 희끗희끗한 머리에 빠마 머리에 그 세타 있죠?
예.
할머니가 입는 세타 하얀 아이보리 색깔 입었어. 거든 지금?
예. 어!
어머! 왜 그래요?
소리 나잖아. 위에서.
위에서.
와, 씨, 위층 진짜 못 올라갈 것 같은데? 어?
다 모르겠다 이제.
소리 들렸죠? 나무 쿵 소리.
어.
나 아무것도 없어. 가만히 있었어.
아, 나무 쿵 소리 들렸지, 위에서.
들렸어. 우리는 가만히 있었다고 지금. 여기 열어봐.
이건 뭐야? 이것도 문이에요? 아, 문이네.
아, 이거 지금 이 전원 코드가 진짜 옛날 거예요.
다 찢어졌어.
어? 와, 나무 소리가 들리니까 무섭다.
화장실. 화장실이야? 화장실이다. 화장실이야, 화장실. 아, 하나만 말해줘. 백열전구, 이거 백열전구 아니에요?
맞습니다.
근데 화장실도 되게 특이하고 진짜. 근데 하나만 더 얘기해줄게.
예.
이게 지금 옛날 화장실 맞아요. 아, 왜 이렇게 더우를 가요, 이 집구석은.
아, 선생님, 저, 등이 안 좋아.
그치?
예.
나도 지금 안 좋거든. 아, 막 이거 지금 이거 히터 있는 집은 진짜 오래된 거예요.
예.
아, 머리 더럽게 아프네 나. 이거를 지금 시청자들이 알아야 되는데. 뭐가 있는데 확 안 들어와 나한테.
음.
할머니도 지금 샥싹싹 느끼기만 하거든. 내가 지금 접신 안 돼.
예, 예. 아.
근데 이 할머니는 나쁜 사람이 아니야.
이거 언제적 선풍기예요?
오래됐다니까.
어?
또 들렸어?
대박이다.
음.
이거 진짜 오래된 거라고.
네. 선생님, 제가 주방 한번 들어가 볼게요.
아, 위에 무서워. 이거 뭐야? 아, 지금 겁나 크죠?
네.
이거 밥 먹는 곳이니까.
아, 나 이런 게 무서워, 선생님. 난 이렇게 생긴 게 무섭더라고.
어?
이런 느낌이 무섭더라고.
아, 나, 와, 이거 지금 왜 싱크대 다 이거 없어, 왜? 왜 없어? 이 받침대가 없어?
그렇죠. 저기는 나가는 문이겠죠?
그러겠지. 밖으로 나가는 문제겠지, 이거. 야, 이거 수도꼭지 봐요, 이거? 보였어요?
네.
이게 지금 언제 건지 알아?
그러니까요.
진짜 오래된 거야, 이거.
안 열리죠.
어우, 와, 미칠 것 같아, 나.
손 시려서?
어우, 막 손도 얼고 몸도 얼고 여기 왜 이렇게 세냐?
너무 춥다, 여기.
왜 이렇게 추워, 여기? 그 영가가 할머니밖에 느껴지는 게 없어, 내가 지금.
아, 나 2층에 뭐가 있을 것 같아, 2층에.
아, 무서워서 못 가겠네, 나. 왜 그래?
2층에 뭐가 있을 것 같아. 소리도 나고.
왜 자꾸 그래?
너무 신기해.
어?
너무 신기해.
여기가?
뭐라고요?
나 어렸을 때 살 때 이런 집이었다니까. 이게 마루불이다, 이거? 마루불. 어!
오!
어! 어머! 어, 깜짝이야!
불 들어와!
뭐야!
선생님 켰어요. 한번 켜봐요.
어, 깜짝이야!
켜봐요. 켜봐.
어떤 거 폈어? 나 손가락.
가운데 거 켰던 것 같은데?
밖에 불.
여기 사람, 어!
어우, 씨.
여기 사람 살아요? 에?
저는 모르죠.
불이 왜 들어와요? 에?
우리 남의 집 들어온 거 아니야? <laughs> 아닌데?
지금 남의 집 들어온 거 아니야?
아니야. 아니, 허가는 받았어요.
무섭다, 불 들어오니까. 키지 마.
네, 키지 마요.
그건 어디야?
이거만.
꺼, 다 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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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꺼.
야, 그거 무섭다.
문 열어봐요.
무서워, 씨.
깜짝 놀랐네.
깜짝이야, 씨. 깜짝이야.
그냥 사람 노숙자들 들어와서 사는 거 아니야, 혹시? 전기 강제로 꺼져갖고? 아니야? 뭐야?
뭐야, 씨, 깜짝이야, 씨. 깜짝이야.
아, 애기 장난감이 있어. 아우, 소름 끼쳐. 아우, 소름 끼쳐. 아우, 스트레스 확 받는다, 진짜. 애기 장난감이잖아, 지금.
너 왜 닫혀? 짜증나게 열리라고.
걔한테 짜증내지 말어.
자동으로 닫혀요?
이거 봐요.
자동으로 닫히네.
됐다.
떴어.
어머!
어?
뭔 소리였어? 아, 나 안 움직였다고.
바닥에서 똑똑똑똑똑똑똑 소리 났어요. 바닥에서.
나 안 움직였다고. 나 그대로 서 있다고, 지금 나. 이게 지금 방석 보료야, 보료. 겁나 잘 살던 집인 거지. 보료인 거 알죠? 이거 두꺼운 거.
네, 네.
이거 보료라고 그러거든. 우리가 전봇대 보는 거 두꺼운 거.
네.
이런 게 있으면 귀신이 좋아해, 애들이.
아, 요런 게 있으면 귀신이 좋아해요?
애기들이 좋아해. 애들 장난감만 있잖아요. 그게 뭐가 그래서 써느라고 막.
세상에 이런 거 있잖아요.
응.
여기서 이제 뭐 철거하시는 분이 나이 드신 분들이 아, 이거 너무 아까운데 우리 손자딸 줘야 되겠다. 딱 가져가가지고 주면 어떻게 돼요?
안 좋아.
그럼 어떻게 돼요?
귀신 붙었을 때 애기가 망가지지. 애가 잠을 못 자.
애기한테 귀신 붙을 수도 있어요?
애기들은 애기 귀신하고 놀 수도 있어. 영이 맑아서.
파면 보면 애기한테, 갓난 애기한테 귀신 붙잖아요.
그러니까 영이 맑아서 안 좋아.
네.
이러고 가져가면 안 좋아. 이거 지금 다 애기들 장난감, 애기 이불.
네.
안 좋아.
이거 막 아깝다고 가져갈 것 같아.
안 돼, 안 돼.
철거하시는 분이, 그쵸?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가져가면 안 돼. 그리고 되게 오래된 거예요, 이거.
네. 근데 깨끗해요.
되게 깨끗하네.
깨끗하잖아요. 여러분 봐보게요. 깨끗합니다.
먼지가 없네.
먼지가 없어.
네, 먼지가 없어.
왜 없지?
진짜 깨끗해요.
먼지가 없어. 누가 갖다 놓은 거야, 이거 지금?
불도 들어와. 여기 방에 불 들어와 봐봐. 어? 뭐 사는 거 아니냐고.
아니에요. 여기 버린 지 오래됐으니까 편하게 촬영하라 그랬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누가 또 들어와. 천장이 저거. 이거 뭐예요? 뭐야 저게. 뭐에다 쓰는 거야? 왜 막아놓은 거야?
아니야, 뭘 막아놓은 것 같은데?
구멍 났어?
뭘 막아놨어, 이거 네모로.
아, 나 진짜 입이 바짝바짝 타는데 여기 지금? 이거 하나도 마음에 안 들어. 아, 골이 아파. 나 지금 이거 항아리 보는데.
응.
올라가 봐?
올라가 봐요?
응. 아, 가지 마.
가야죠.
이거 나무라서 무서워, 나.
자, 올라가요.
먼저 가요. 뒤는 내가 지킬게요.
아, 감사합니다.
우와, 씨.
제가 피디님 지켜드릴게요.
와,
어. 뭐야, 이거 다. 이거 뭐예요?
뭐야. 방이 하나가 있는데?
방이 두 개 아니야?
문이 두 개인데?
문이 두 개야, 지금. 어?
무서운데, 선생님, 여기?
어, 무섭다. 이거 다 뭐야? 비닐로 싸는 거야, 지금 뭐야? 어? 어디가 방인 거야?
어우씨, 무서운데? 나 못 가겠는데, 선생님?
어, 천장 다 무너졌어. 와, 이거 좀 못 사는 집이지. 오오오.
조심하세요. 왜요, 왜요?
문 눌려.
헉? 선생님, 조심하세요. 하지마, 하지마.
와, 씨, 잠깐만. 여기 천장 다 무너졌어. 이건 뭐야? 열지 마.
아니, 열어주세요. 어씨, 뭐야? 뭐야? 너무 넓은데?
아, 저런 게 나한테 딱 보이네.
아, 무서운데, 여기?
어, 씨.
아니, 왜 이렇게 거울이 많아, 이 구석은?
여기. 옛날식이야, 옛날식이야. 이 에어컨 옛날 거야.
아씨. 이렇게 생겼습니다, 여러분.
우리 집에
깜짝.
어머, 깜짝이야.
왔어.
오세요, 오세요. 가봐, 가봐,
뭐라고요?
우리 집에 왜
뭐라고요?
가봐, 가봐. 나 무서워.
왔어?
어?
여기 우리 집인데 왜 왔어?
아니, 한번
내가 도망다녔는데 여기까지 오고 그래. 왜 그래?
왜 도망 다녔어요? 왜 도망 다녔어?
우리 아줌마 아저씨가 왔잖아.
어떤 아저씨가?
아저씨, 아줌마들.
우리 여기 한번 구경하러 왔는데 집이야, 여기가?
아빠 없어 지금.
엄마 아빠 없어? 엄마 아빠 어디 갔어?
갔어.
어디로?
나 여기서 기다리지.